다른 서비스 이용했을 때는 한 10% 정도로 나왔던 것 같은데 바이브온에서는 10% 정도 나와서 넣어봤는데 서울대가 돼갖고 약간 이게 되네 이런 <laughs> 느낌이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대학교 역사학부의 26학번으로 입학 예정인 유소은이라고 합니다. 서울대학교 역사학부, 연세대학교 문화인류학과, 서강대학교 사학과, 서강대학교 인문학부, 중앙대학교 사회과학과, 한양대학교 인문사회학부 넣고 서울대학교, 한양대학교, 중앙대학교 최초합했고 서강대학교 2장 쓴 거는 추가 합격했고 연세대학교는 불합격했습니다. 원래 약간 의심이 많은 편이라 이렇게 연락 왔을 때 <laughs> 보이스피싱인 줄 알았는데 진짜라서 되게 놀랐고 부모님도 혼자 공부하는데 이렇게 장학생 선정까지 돼서 되게 좋아하셨습니다. 사실 서울대는 별로 기대를 안 했었고 연세대나 서강대를 기대를 했었는데 서울대가 돼갖고 약간 이게 되네 이런 <laughs> 느낌이었습니다. 학원이나 컨설팅은 받아본 적 없고 바이브온만 이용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내향인이어서 약간 성적이나 생활기록부 내용 같은 걸 다른 분들한테 보여주는 게 조금 그랬는데 바이브온은 집에서 혼자서 할 수 있었던 점이 되게 좋았던 것 같고 메인 화면에 들어갔을 때 분석 건수가 되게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게 되게 인상 깊어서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. 생기부온 같은 경우에는 리포트를 보면은 영역, 역량별로 부족한 역량이 있고 잘한 역량이 있는데 부족한 역량이 그때 제가 리더십 역량이었던 것 같아서 그 역량을 보충하기 위해서 반장도 하고 동아리 기장도 하고 공동체 역량을 보완했던 것 같습니다. 생기부온에 도서 추천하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은데 거기 총균쇠라는 책이 있었어요. 근데 제가 총균쇠를 예전에 읽었었는데 그걸 까먹고 있었는데 그걸 보고 다시 떠올라서 3학년 진로활동 시간 생기부에 넣었습니다. 바이브온이 합격 예측률이 되게 높은 것 같은데 서울대학교 역사학부 다른 서비스 이용했을 때는 한 15% 정도로 나왔던 것 같은데 바이브온에서는 30%, 40% 정도 나와서 넣어봤는데 이번에 또 합격을 했고 다른 서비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정량적으로 숫자로만 합격 예측률이 표현이 되고 그런데 바이브온 같은 경우는 구체적으로 정성적으로 줄글로 설명되니까 어떤 부분이 부족하고 어떤 부분이 좋은지를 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저는 학종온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학종이라는 전형의 특성상 이제 숫자로만 표현하는 게 아니라 글로 합격을 결정짓는 거기 때문에 이제 합격 예측에 좀 어려움이 있는데 학종온을 사용해서 내가 지금 쓰는 이 학종 카드가 소신인지 적정인지 하향인지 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지방 일반고 다니는 학생이다 보니까 수시카드 적을 때 라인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되게 막연했는데 담임 선생님이랑 진로 선생님이랑 먼저 상담한 다음에 그 상담한 수시카드들을 가지고 바이브온에 다시 넣어서 검증해보는 과정을 거쳐서 수시카드를 넣었었고 또 담임 선생님이 하위권 대학 같은 경우는 저에게 이제 자율권을 주셔서 그 밑에 대학은 어떻게 적어야 할지 고민이 많았는데 바이브온에 추천 기능이 있어서 추천 기능 사용해서 대학 라인을 잡았던 것 같습니다. 서울에 있는 대학 중에 인문 계열, 그리고 그 중에서도 역사, 고고, 민속 카테고리로 체크박스 선택해서 서강대 학종 사학과 추천받아서 넣었는데 또 추가 합격도 했습니다. 고등학교 3년 하면서 되게 탐구를 많이 하니까 어떤 탐구를 했는지 기억도 안 나고, 그래서 이 탐구에서 어떤 질문이 나올지도 잘 감이 안 잡혔었는데 이제 면접원에서 탐구 관련한 질문들을 되게 많이 뽑아줬고 또 그거에 관련해서 꼬리 질문도 많이 해줘서 그런 부분이 면접 갈 때 굉장히 안정감을 주는데 도움이 됐었던 것 같고, 스타 기법이라는 유명한 기법이 있었는데 제가 그거를 적용을 좀 시켜보고 싶었는데 그런 예상 질문들을 보면서 적용을 시켜서 그걸 좀 제가 내재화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3년 동안 이제 탐구 주제를 계속 뽑아내다 보면은 3학년 1학기 때쯤에는 한계가 오는 순간이 있는데, 바이브온, 생기부온을 활용하면은 탐구 주제 추천이 있는데 과목별로 탐구 주제 추천해서 내가 좀 관심 있고 마음에 드는 주제를 찾아서 탐구하면은 생기부에 좋을 것 같습니다. 바이브온을 한마디로 하면 방구석 입시 컨설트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제가 사실 집 밖에 나가는 것도 싫어하고 내향인인데 <laughs> 집안에서 편하게 혼자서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. 현실을 직시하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상황과 성적 안에서 최상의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